아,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렇지요? 왜 글로 왔을까? 육식삐약이 캉! 오늘 해볼 게임은 상어가 되자라는 게임이에요. 일단은 처음에는 이렇게 작은 거부터 먹고요. 어, 여기에 번개. 어, 이건 속도가 증가하는 거네요. 또 여기 먹고 또 먹고 몸집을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다른 상어에게 잡아먹히지 않겠죠? 여기도 발이 빨라지는 거 먹고. 이거는 뭐지? 어, 보호막. 오케이, 이제 게임 하는 걸 알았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상어를 잡아먹어 봅시다. Let's go! 넌 죽었다. <laughs> 냠냠냠냠냠냠. 맛있군. 음, 음, 여긴 뭐야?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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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이거 뭐야, 육지에. 어우, 스크래치 날 뻔했어. 어휴. 너도 먹자. 예. 어, 바로 일 등 됐네. 헤헤, 일 등이다. 나이스. 너 보호막으로 지금 난 기다릴 거야. 너 벗겨지면 먹을 거야. 먹자. 냠냠냠냠냠냠. 쟤네는 뭐 하는 거지? 잡아먹으려다 걸렸구나. 걸렸구나. 난 커다란 애만 먹어야지. 냠, 먹어라. 먹어야 돼. 냠냠냠냠냠. 아하. Yes. 먹었어. 쟤네 또 뭐 하는 거야? 둘이 싸워. 내가 없는 곳은 싸우지 마. 먹어. 야, 일로와. 냠냠냠냠냠. 어, 예. 에헤이. 또 저기 먹잇감 발견. 가자. 너, 너 딱 걸, 딱 걸렸어. 야! 아싸. 먹었어. 얘, 너, 야, 먹어야 돼. 야, 힘내, 힘내, 힘내. 먹어. 맞, 아싸. 먹었다. 쟤한테 가야지. 이리 와. 먹을 거야. 먹을 거야. 그렇지. 저기 또 오네. 아가짱들. 서로 보호막이네. 내가 먹어줄게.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어딜 도망가. 그렇지. 나이스. 먹고, 아이고, 먹자. 그렇지. 됐어. 헤헤. 저기에 또 있군. 먹으러 가자. 먹으러 가자. 빨간 상어. 예.
어디 갔니? 여기 있네. 야, 니들끼리 싸우지 마. 다 내가 먹을 거야. 야, 이 돼지야. 내가 먹을 거야. 돼지야. 감히 내 먹이를 먹어? 죽어! 그렇지. 너도 회오리. 그렇지. 살랑살랑 냠냠냠냠냠냠. 그렇지요. 너도 냠냠 당해라. 냠냠. 그렇지. 냠냠. 냠냠냠 냠냠냠 냠. 먹었당. 너도 보호막이냐? 보호막 믿고 까불면 안 돼. 내가 먹을 거야. 냠. 하하. 안녕. 내가 왔어. 냠. 그렇지. 내가 다 먹을 거야. 나는 상어. 나는 폭군. 멸치를 먹지. 저리 가. 오지마. 오지마. 내가 먹는다. 오지마. 안 도망가네. 먹어야지 그럼. 먹자. 또 보호막이냐? 보호막 풀리면 그렇지. 냠냠. 빨간 상어, 노란 상어, 빨간 상어 맛있쩡. 예, 맛있쩡. 어디 있니? 빨간 상어. 냠냠냠. 이번엔 좀 더 크네. 이번엔 고등어 먹자. 고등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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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어. 두 마리 먹을래. 두 마리. 너 말고 쟤 먹자. 너 너무 너무 여유 있는데? 먹어야지 그럼. 여유롭게 냠냠. 어, 여기 또 있네. 먹자 얘들아. 아빠 입으로 들어오렴. 그렇지. 냠냠. 이리 온. 아가 이리 온. 그렇지. 아가 아빠 품으로 오렴. 냠냠. 그렇지. 잘했어. 어이, 조금 큰 아가 이리 와. 아빠 입으로 들어와. 그렇지. 우리는 하나가 되는 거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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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너도 보호막 풀리면 나랑 하나. 하나가 되자. 하나. 하나가 되자. 하나. Yes, yes, yes. 오, 좀 커졌네 너. 암냠냠. 맛있지. 빨간 상어 맛있죠. 안녕. 이리 온. 이리 온. 어딜 그렇게 바쁘게 가. 이리 와. 나의 밥이 되어야지. 그렇지. 친구 안녕. 친구 안녕. 너 왜 올라갔어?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 어, 너 계획이 있었구나. 하지만 내 입으로 들어와. 내 입으로. 그렇지.
친구들, 무지개 상어네. 아기 상어 뚜루뚜루 냠냠. 귀여운 뚜루뚜루 냠냠. 냠냠. 아기 상어 냠냠. 그렇지. 자네 어딜 그렇게 바쁘게 가시나? 내 입으로 오시게. 그렇지. 어, 너도 일로 와. 그렇지. 내 입엔 자석이 붙었다. 아, 아... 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렇지요. 왜 글로 왔을까? 아기 상어 일로 오세요. 아기 상어. 그렇죠. 아빠한테 와야지. 잘했어. 어이, 형아 상어 일로 와. 아기 갔어. 너도 와야지. 그렇지. 같이 다니는 거야 항상. 뱃속에서 같이 있어. 자네들 일로 오시게. 일로 오시게. 얌. 그렇죠. 여기 친구들 되게 많아 뱃속에. 너들 일로 오세요. 아기 상어들 일로 오세요. 아빠 입으로. 그렇죠. 잘했어요. 너들 일로 오세요. 아빠 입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니 거기. 네, 그렇죠. 잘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아니 그래 바쁘게 할 필요 없어요. 일로 오세요. 그래서 쉬세요. 그렇죠. 자, 이제 다 잡아먹었네. 하하. 아무도 날 못 따라올 정도의 수치까지 올렸어. 자, 오늘 해본 게임은 일단은 상어로 변하는 거였고요. 어, 아기 상어들 많이 잡아먹어서 뱃속에서 열심히 재밌게 놀고 있을 거예요. 그럼 이만 안녕.